자, 백십일에 일 번 시그마 일에서 무한대까지 밑에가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n제곱분의 이엔 플러스 일. 분모, 분모, 분모. 분모 계산 얼마? 분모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이지, 맞지? 시그마 자체, 이, 얘 분모 자체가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지. 그러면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분의 얘가 일분의 이엔 플러스 일이잖아, 맞지? 얘랑 얘랑 날아갔네. 분모, 또 흰색 잡았네. 분명히 흰색 잡은 것 같은데. 분모, 분자 어떻게 돼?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, n 플러스 일분의 일 만들고 앞으로 육 하면 되겠네. 부분 분수 일 차이 나니까 중간 거 다 날아가겠네. 즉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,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. Limit n을 무한대로 중간에 다 날아갔고 얼마? 육. 일 번.